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어, 머리 단정히 빗고 한복을 갈아입고 흰색 양말을 신고 옥수물을 교환을 하고 촛불에 불을 켜고 향로에 향을 꽂아서 어, 저녁 기도 준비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항상 우리 신도님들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힘내시고요. 오늘도 우리 또 초기도 하시는 신도님 원하는 직장의 방향으로 또 이렇게 원활하게 또 면접이 잘 진행이 되어서 두 분입니다. 진행이 되어서 너무나도 반갑고 고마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늘 기도 정성을 잘 들여서 원하는 바대로 또 하고자 하는 방향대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늘 기도할게요. 사업을 하시는 신도님 참 경기가 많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건설 쪽은 더더욱더 지금 많이 힘들고 어렵다고 하죠. 어, 부디 하루빨리 사업 문전이 열리셔서 조금 웃음꽃이 피도록 어, 금전문이 열릴 수 있도록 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이 또 금전문이 열리신 또 사모님이 한 분 더 계시는데 항상 하루하루 금전문이 열리셔서 음, 재물을 많이 많이 모으셔가지고 일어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살기도 하시는 신도님들도요, 각각의 어, 여러가지 사연들이 많으신데 늘 원하는 바대로 소원 성취가 이루어지시고 사업의 성부를 보고 금전의 성부를 볼 수 있도록 늘 기도할게요. 축문 기도하시는 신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또 조항에 우리 또 할머님 항상 집안에는요, 이 부엌에는 요리하는 냄새가 나야 되고 또 밥을 하는 밥솥에 밥 냄새가 나야 됩니다. 항상 가정이 행복할 수 있도록 늘 기도 정성 드릴게요. 또 건립에도 초를 밝혔습니다. 우리 건립의 신장 장군님, 입구를 지켜주시는 두문장 신장 장군님께서 다 도를 닦지 못하신 조상님들도 건립으로 왕래를 하여서 다 이렇게 제자상자를 많이 도와다 주, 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원하는 바대로 음, 또 여러 신도님들이 또 일체부정을 거둘 수 있도록 늘 기도하겠습니다. 네, 이제 절을 하여서 어, 이렇게 또 조항의 할머님, 또 건립의 신장의 장군님, 이 도당의 터대감님, 골목천왕의 다 문을 다 이러다가 골골매기 동자설리님들, 뒷골목의 여신님들도 합의동참을 받으셔서 다 시주 할머님 전환에 기도정성 드리겠습니다. 항상 고맙고 늘 감사합니다. 네, 이제 기도를 마치고요. 어, 이렇게 축원문 이렇게 경을 올릴 어, 예정입니다. 그 전에 오늘은 기도를 하는데 대신 할머님이 굉장히 많이 나리시는 것 같아요. 오방기를 뽑아보니 노란색, 빨간색 깃이 나왔습니다. 다 옳은 점사를 통해서 만중생을 잘 거느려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송경법사 서도령 다 어, 저녁기도 어, 축원문 정성 예, 기도문 올리겠습니다.
허다 초기도 하시는 신도님들, 살기도 하시는 신도님들, 축원문 기도하시는 신도님들 소원 성취할 수 있도록 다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 이 마음을 누가 누가 할까요? 내 마음을 하늘이 알까 땅이 알까? 얘 집안을 내 집안을 위해서 아침 나절부터 저녁이 될 때까지 손발이 다 닳도록 일하는 내 마음을, 가장의 마음을 누가 누가 알아주나요? 나무 일신봉청 금전의 문이 닫혀서 뒤돌아서면 한 달인데 나갈 돈은 많은데 들어오는 것은 조금이니 속 타는 속, 속 타는 이 마음을 누가 누가 알까요? 시주의 할머님요, 시주의 할머님요, 만신도님들, 만신도님들 가슴에 무거운 짐 잠시나 잠깐 꿈결에라도 꿈결에라도 내려놓게 기도 정성 발언 올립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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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흘려 이뤄낸 걸 그 누가 그 누가 그 누가 내 뱃속으로 낳은 내 자식이 알까요? 누가 내 심정에 내 가슴에 한을 알아주나요? 대감 할아버지, 대감 할아버지요. 나무 일신봉청 나무 일신봉청 대감 할아버지가 이 마음 넓은 마음으로 알아주옵소서. 수륙의 장군님요, 넓다 넓은 저 바다 지평선 넘어 저 바다에 문을 열고 오시는 수륙의 장군님요, 피땀 흘려 모은 돈을 쏟아부었건만 좋은 소식이 들리지 않고 청청병력같이 기다리는 아무 말 없는 속이 타는 이 마음을 누가 누가 알아주옵니까요? 대법의 장군님요, 대법의 장군님요, 이 속 타는 새카맣게 속이 타는 이 마음을 알아라 주옵소서. 나무일심봉청 나무일심봉청 가슴에 한이 차서 울부짖고 땅을 울부짖고 하늘을 보며 통곡하여도 변하지 않는 이 상황을, 이 가정사를, 자식과의 관계를 하루하루 잘 견뎌서 일 년이 되고 이 년이 되고 삼 년이 되고 강산이 변하는 십 년이 지나면은 그 고가 서서히 풀려가는 것이 이치 이것을 하루하루 잘 견뎌서 중심을 잘 잡게 도와다 주옵소서. 도사 할아버지, 도사 할아버지, 산신 할아버지요. 산신 할아버지, 산신 할아버지, 동자설련님요, 동자설련님요. 지금의 시국은 웃을 일이 없습니다. 웃을 일이 없습니다. 해가 다른 마음으로 기도 정성하는 저 중생들의 마음을 헤아려 헤아려 주옵소서. 나무 일심봉청, 나무 일심봉청, 나무 일심봉청. 하다 다 소원, 만 가지 목표, 만 가지 희망들, 금전의 고도 그렇고 다 가정사도 그렇고 다 사업의 문전도 그렇고 다 백이면 백 가지, 만이면 만 가지 소원 성취를 다 이루어달라는 다 저녁기도 정성 올립니다. 나는요, 여기 형, 형아 시주할머니 따라온 동자인데요. 다들 힘들고 어렵지만 세 달, 여기 세 달만 잘 견디면은 또 웃음꽃이 핀다. 세 달만 잘 견뎌보자. 예, 동자님 감사합니다. 아유, 여기 세 달만 지나면은 그래도 저래도 조금은 웃음꽃이 피는데 그래도 힘들고 저래도 힘들다. 힘들기 때문에 여기 음, 아, 머리 아파. 머리 아픈 사람들이 너무 많고 걱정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일단 세 달만 한번 참아보자. 세 달. 예, 알겠습니다. 그다 힘들고 어려운 시국이지만서도 세 달 정도 또 참고 또 견디고 또 견뎌가면서 다 힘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이천이십이 년이죠. 일월 십팔일입니다. 벌써, 어, 이렇게 또 절반 이상이 지나갔어요. 어제는 음력으로 보름이었습니다. 우리 보름 때에도, 어, 하늘을 보니까 보름달이 둥글게 떴던데 항상 우리 신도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 정성 잘 드렸습니다. 항상 마음 푹 놓으시고요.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이 십이월 십육일입니다. 화요일이고요. 오늘이 신미일입니다. 양날입니다. 또 양과 삼합을 이루는 띠는 해묘미입니다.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음, 합을 이룸으로 오늘 하루 일진이 좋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반대로 쥐띠하고 소띠가 오늘 하루는 이 양띠와 살이 낌으로 조금 일진이 좋지 않다는 점 참고를 하세요. 자, 일월달입니다. 일월 절반 이상 지나갔죠. 그래서 일월달과 이월달을 합하여서 이 닭띠, 나이별 이 대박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신도님들 늘 경문을 울려서 서도령이 늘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고요. 또 하는 일들이 잘 되게끔 늘 기도한다는 그 마음 잊지 마시고요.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방송을 보시는 구독자님들도 마찬가지이시니 항상 힘내세요. 자, 서른 살이죠. 계유생 천구백구십삼 년생 분들 한번 눌러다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술이 술술술 잘 넘어가다가 탁 걸리는 형국이다. 그러니 이 술로 비유해서 나오는데요. 말이나 사업이나 일들이 잘 진행이 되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 탁 걸린다라고 해요. 자, 무엇인고 하니 자살고에 간 이 조상의 고가 자꾸 뭘 적으려고 하네요. 이상한데 이 자살고에 간 이 조상의 고가 탁 걸리는 형국이다. 그리고 닭띠분들 방송을 왔는데 자꾸 볼펜이 지어져요. 아마도 닭띠분들이 좀 철두철미한 구석이 많으십니다. 그런 것 같아요. 자, 언변술이 굉장히 서른 살 분들 좋으신 것 같으나 여자분 남자분이든 주변에 너무 기대지 마세요. 기대지 말라고 합니다. 자, 예전에 보릿고개를 이 넘었던 그 시절에, 자, 이렇게 그 시절에 힘들었던 그 시절에 이 잘 집안을 위해서 그리고 많이 희생했던 그런 자락들이 들어서시는데 이 친가보다도 외가 쪽의 조상들이 많이 좀 들어서는 형국이에요. 외가 쪽 조상들이 이 서른 살 분들 일, 이월 달간에 좀 많이 돕는 형국이다. 그래서 사업이나 또 장사를 하시는 분들, 또 이렇게 또 빌어 가시는 분들은 외가줄을 좀 잘 좀 잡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어려운 줄, 어려운 부분이 많다라고 해요. 어려운 부분이 많으나 도사 할아버지 줄력으로 좀 껑충 뛰어넘으셔야지 그거를 풀으실 수 있다고 해요. 서른 살 자녀를 두신 또 부모님 따라 또 잘 좀 보세요. 자녀가 사업을 하고 있거나 장사를 하고 있으시면 그 도사 할아버지 줄력으로다가 그 어려운 거를 좀 넘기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깨가 팔이 좀 둘러 빠지는 것 같아요. 자, 왜 그런고 하니 이 사고사로, 그러니까 사고사로 돌아가신 이 조상의 고도 많이 들어서시는 형국이니까 이 서른 살 분들은 일, 이월 달간의 사고수 좀 조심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일, 이월 달은 섣불리 행동하지 마세요. 좀 신중하게 하여서 좀 이 어렵고 힘든 거를 좀 잘 좀 풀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마흔두 살이죠. 신유생분들, 천구백팔십일 년생분들 에, 돌려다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천이십일 년도 걸 하다가 이천이십이 년이 바뀌었잖아요. 다들 한 살 한 살이 더 늘어가시는 걸 보니까 참 이 남일 같지도 않으시면, 어, 않, 않지만서도 참 뭔가 새로운 것 같아요. 마흔두 살 분들 한번 돌려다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복이 터졌어요. 뭐 요즘같이 힘든 시국에 이런 말 좀 그렇지만 복이 터졌는데 그것을 주워 담지 못하는 형국이라고 해요. 자, 삼신도 나리시는 형국입니다. 삼신이라면 아기를 뜻하는 것일 수도 있죠. 나리시는 형국이라. 자, 선앙의 이 친구, 선앙의 할머님이라고도 합니다. 그거를 잘 풀면은 원하는 바 소원 성취가 이루어질 수 있는 형국이라고 해요. 동자 선생님이 막 날리시는데 시비 그리고 질투가 너무 많대요. 그러니 그것도 또한 좀 조금은 내려놓으세요. 어, 이 오시면은 떼찌 떼찌 하면서 좀 내려놓으라고 이렇게 동자 선생님이, 동자님이 얘기하십니다. 좀 참고를 하세요. 자, 잘못하다가요, 일, 이월 달에 금전에 잘못하면은 자기가 쓴 것도 아닌데 이 덮으시는 그런 게 나와요. 그러니까 조금은 사람을 믿더라도요, 금전관계를 좀 조심하고요. 덮으시지. 그러니까 괜히 있다가 어, 내가 덮었었네 이런 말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조심을 하세요. 자, 일단은 대감 할아버지가 굉장히 많이 나리시, 나리시고요. 그리고 뭔가 콕 집어 봤을 때 수상하다, 의심쩍다, 미심쩍다 이를 파고드시는 것 같아요. 그 파고드시는데 좀 일, 이월 달은요, 좀 주변이 피곤하겠지만서도 내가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지루하게 좀 파고드시는 경향도 필요하신 것 같아요. 허나 연인, 남녀관계는 절대 그런 거는 해당 사항이 안 됩니다. 그거는 오히려 더 사이를 멀어지게 할 수 있는 거고요. 일이나 사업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좀 일, 이월 달간 신중하게 파고드셔야 된다라고 해요.
자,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 새로운 스폰서, 투자자들을 또 이어질 수 있는 그런 형국이라고 하니까 조금은 어, 일들을 잘 좀 진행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수륙의 장모님도 굉장히 많이 나리시는 형국이니까 방색이나 또는 대복, 바다에 좀 이렇게 비는 공덕으로 좀 복원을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대중교통, 버스나 이렇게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죠. 하나 일, 이월 달간은요, 조금은 음, 버스를 타고 내리실 때, 그리고 또 쭉 내리실 때 차도 지나갈 수도 있고 오토바이도 지나갈 수 있잖아요. 자전거도 지나갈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좀 사고수를 좀 조심을 하세요. <clears throat> 한숨을 너무 깊게 쉬지 마세요. 땅 꺼지겠습니다. 뭐 힘들기도 하지만서도 어, 어떻게 보면은 좀 힘들 때일수록 기운을 좀 으쌰으쌰 해야지 좀 이렇게 일들도 잘 풀려가지 않을까 해요. 자, 가정사에는요, 좀 시주 할머님께 비는 공덕으로 좀 이 화해의 기운을 좀 많이 얻으셔야 되겠습니다. 일, 이월 달간은 좀 이렇게 부부간에 예, 좀 이렇게 금이 갈 수 있는 형국이니까 조금은 서로 참으시고요, 좀 내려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힘들 때는요, 그래도 저래도 남보다는 그래도 부부가 서로 의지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 어, 힘들다고 남에게 너무 의지하지 마시고 내 가정에게 좀 의지를 하셔서 좀 화목하게 잘 헤쳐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업 문제는 좀 열려있고요. 금전문은 조금 닫힌 형국이라고 합니다. 좀 잘 좀 참고하세요. 다음은 쉰네 살이죠. 기유생 천구백육십구 년생 분들 한번 돌려다보겠습니다. 일단 다리가 저리고 아파요. 자, 다리고 저리가 아픈 게 이 풍이나 이 또 이렇게 다리가 저려서 돌아가신 조상의 고가 굉장히 많이 나리시는 형국이라고 합니다. 자, 내 문서 어딨노, 내 문서 어딨노 하시는데 이 조상에서 그 문서를 쥐고 있는 형국이라고 해요. 지금 제가 모양이 조금 틀어졌죠? 자, 이렇게 좀 지기를 받고 있는 거예요. 자, 흘려듣지 마라, 흘려듣지 마라, 조상의 말을 흘려듣지 마라 라고 하십니다. 자, 열두 고를, 이 조상의 열두 고를 풀어라 풀어라 준다면은 그 문서를 다시 지게 내가 다 도와다 주마라는 형국이라고 해요. 자, 이 담배를 피고요, 짝다리를 짚는 이, 이 모습이 보여요. 이게 옛날에 이, 이렇게 하셨던 이 조상의 고가 또 오시는 거예요.
자, 내가 한때는 그래도 놀았지라는 이거는요, 어, 이, 이 조상에서도요, 객사한 조상의 고에 많이 해당됩니다. 그리고 좀 험하게 이 다툼이 일어나서 옛날에는 많이 싸웠잖아요. 주먹 다짐을 하다가 객사고로 가신 이 조상의 고가 굉장히 많이 들어선다고 하니까 이 고도요, 원풀고 한풀고, 한풀고를 좀 잘해주면요, 내가 하는 일에 도움을 많이 주십니다. 잘 좀 참고를 하세요. 자, 금전이 많이 쌓여있는 모습이 보이면서 티끌모아 태산이다. 많이 들어본 말이죠. 그런 말도 들리는 것 같아요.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이 비단 옷을 입으신 할아버지, 이게 윗대열의 조상님이 될 수도 있어요. 이 그러니까 이 조상의 고에서 굉장히 이 기유생분들은요, 어, 일, 이월 달간에 뭐 문서나 금전들을 많이 쥐고 있는 그런 형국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좀 참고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예순여섯 살이죠. 정유생분들, 천구백오십칠 년생분들 한번 둘러다 보겠습니다. 자, 일단 혈압이 많이 오릅니다. 뒷목이 많이 잡는 형국이고요. 내가 운자락이 많이 들었지만 그 운자락을 잘 풀지를 못해서 좀 벅찬 거예요. 혈압이 좀 많이 오른다라고 할 수 있어요. 내가 일들이 될 것 같은데 자꾸 안 되게 하면요, 내 내면에서 많이 꼬이고 많이 화가 나는 게 더 운자락이 들었을 때는 더 강한 그런 형국입니다. 자, 질풍노도의 시기는 청소년기에 많이 들 수가 있는데 이 나이가 들어서도요, 갑자기 내가 조금 마음이 좀 질풍노도라고 할까나 그런 말들이 많이 들려와요. 그리고 심장을 좀 조심을 하세요. 심장을 조심을 하고 무릎을 쑤시는 것도 좀 조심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운자락을요 좀 열으셔서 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자락이 들어오는 운자락을 마련해도 내가 운이 너무 이 들어오는 형국에 받지를 못하면요, 이게 때 아닌 애기처럼 굴 때도 있고요. 때 아닌 내가 음, 뒤늦게 좀 나이가 드셔도 요즘은 뭐 예순여섯 살 분들도 나이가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또 이렇게 뒤늦게 또 바람이 날 수도 있고요. 가정사가 흐트러질 수도 있고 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자락이 뭔고 하니 이제 뭐 글문으로 풀어본다면 삼재고도 지나간 형국에다가 원래는 또 극살수를 좀 조심을 해야 되는 형국에 또 운자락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운을 좀 잘 좀 받으셔야지, 내가 내 운을 받으셔야지 가슴에 차오르는 화도 좀 깔아앉고요. 주변의 일들도 좀 잘 풀려가는 형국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도 내가 저래도 왕년에 내가 놀았던 내 아니더냐라고 들어서시는 이 조상의 모도 들어서시고요. 이, 음, 하여튼 이 옷이요, 비단 옷에 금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형국이니까 이 정유생분들도요, 이 들어오는 운자락을요, 일, 이월 달간에 좀 힘들고 어렵습니다만은 운자락을 좀 잘 좀 받으셔가지고요, 일들을 좀 풀어가셔야 되는 그런 일, 이월이 될 것 같습니다. 잘 좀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닭띠분들 방송은요, 왠지 좀 차분해지고요, 언변술이 술술 나오는 것 같고 좀 틀린 것 같아요. 아무튼 좀 이렇게 잘 좀 받으셔가지고요, 좀 일, 이월 달 잘 좀 풀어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개띠 나이별 대박운세에 대해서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